아빠가 나한테 이렇게 다가와요.
어우, 맛있어요. 아빠 이제 미역국 먹어도 돼? 태인 아빠 미역국 먹어도 돼?
응.
알았어.
숟가락 가져왔어?
아니, 안 가져.
어휴, 미역국으로 샤워를 하셨네.
태인 끝?
기,
그래.
알았어.
그만 먹어.
이, 이,
음, <laughs> 끝. 잘했어요.
바,
아빠 줘?
트,
알았어. Thank you. 어휴, 깨끗이도 먹었네. 음. 어휴, 깜짝아. 책상을 밀어, 이렇게. 그리고 내려와. 미안, 아빠 젓가락으로 밥을, 이거 잘 안 떠지는데.
이, 이.
괜찮아. 안 지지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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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거의 떨어졌어? 괜찮아. 주워서 엄마 갖다 줘. 응. 그래서 엄마 갖다 줘. 미안, 근데 아빠 젓가락으로 미역국을 잘 못 먹겠는데, 어떻게 해야 돼?
엄마 줄 거야, 뭐 줄 거야? 해서 한번 하자.
뭐 떨어져.
이렇게 하다, 아, 집으면.
음. 아이고,
아빠가 젓가락으로 미역을 잘 못 잡겠다.
그래.
어, 미역국은 젓가락으로 잡기 힘들어.
리안이가 좀 알려줘요.
리안이가 잘하는 거야.
리안이가 좀 보여줘.
리안이가 어려운 걸 하는 거야, 지금. 엄마도 잘 못해.
리안이가 아빠 좀 알려줘요.
내 젓가락은
음.
딱, 딱 붙는 게 있어.
아, 그래?
그래가지고 여기 딱 붙었어.
음. 우와. <laughs> 우와. 아니, 아빠는 리안이만큼 못 집는다.
내가 알려줬어.
오, 리안이가 딱 벌려가지고 집으라고 있는데, 근데 리안이만큼 아직 못 집었어. 음. 연습하면 돼요?
너 크게 보여.
두 개 벌려서. 우와.
이야, 아빠 잡았다. 리안이가 알려줘서. 어, 먹으면 돼?
아유, 배 나왔어요. 아유, 아유,
짜, 먹었다. 리안이처럼 쫙 벌려서. 오, 잘 집는다.
나는 크게 집었다.
음, 잘 잡는다. 우와, 나도. 이야, 리안이처럼 연습하니까 되는데?
나는 큰 거지.
우와.
왜?
아빠는 밥 먹고 싶어서. 아빠는 젓가락으로 잘 안 되니까 숟가락으로 한번 해봐야겠다.
아우, 기린. 기린.
이야, 숟가락으로 하니까 떠지네.
맞아, 기린.
국물도 떠지고.
기린은 목이 길지.
나도 밥하고 싶어.
멍, 맞아, 목.
어, 리안 밥 좀 넣어줘요?
기린도 목이 길어.
응.
그래.
어.
야,
어, 멍멍 강아지 책 같구나.
냥냥냥냥. 국물.
국물 리안이 더 필요해요? 아니면 괜찮아? 응. 아빠 밥 먹고 있으니까는 태인이가 책 봐요, 혼자.
짜잔.
아빠 밥 먹고 읽어줄게요. 기다려주세요. 응. 누구야?
아리가가가가.
아빠, 우와! 리안이처럼 밥을 떠서.
내 거야. 내 구두이. 아빠 만져봐.
우와. 이야, 멋진 구슬인데?
아빠
음,
안 빌려줘도 돼?
음,
다시 아빠한테 아빠 좋아하는 거 있어?
아빠 좋아하는 거. 김치. 리안이는 뭐 좋아해? 반찬 중에?
피카츄. 피카츄 좋아해.
피카츄 좋아해?
응.
아빠는 김치가 짭조름해서 좋아. 리안이는 피카츄가 왜 좋아?
응. 짜짜해도.
짜짜해서?
응.
음,
여기다가 놓도 돼.
음. 아빠는 김치를 밥이랑 같이 먹어서 너무 좋아.
나도.
아빠 김치 조금 찝어줄까?
나는
아니면 그냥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잘 먹는다, 멋쟁이.
안 먹어.
응, 먹어. 밥도 같이 먹으면 더 맛있다.
팬이네.
태인이는 아직은 너무 어릴 것 같아.
팬이는 맵다고 알고.
태인은 맵다고 그럴 것 같아. 왜 그럴까?
몰라.
어린이라서, 아기라서 아직 조금 자극적인 맛을 이겨낼 수가 없어. 리안이가 김치 떠 먹어요? 원하면.
김치만 먹을 거야. <laughs>
김치만 먹지 말고 밥이랑 같이 먹어. 태인이 떨어진다.
안 매워.
응, 밥이랑 먹어.
네.
매워.
네.
응. 그냥 밥 먹어봐, 얼른. 그럼 더 맛있다? 아빠는 김치를 밥이랑 같이 먹을 때 제일로 맛있다.
그냥 물초.
그냥 물 줘? 태인이 김치 주라고? 잠깐만, 누나 물 줘야 돼. 조금만 기다려줘. 아빠 물 줄게, 얼른 리안이. 우유 줄까, 우유?
우유.
우유 괜찮지?
우유 말고.
시원하게 줄까? 따뜻하게 줄까? 어? 그냥 줄까?
차가.
차갑게 알았어.
나는 감기 걸려도 차가운 우유 못 먹어.
아, 따뜻하게 줄게.
나는 이접시
아, 데워서 다른 접시에다 줄게. 태인이 기다려주세요.
나는 많이 많이 이렇게 이렇게.
알았어. 알았어요. 기다려주세요. 태인이 김치 주라고? 태인이 김치 주라는데?
이건 누구?
아빠 컵.
이건 누구 거야?
아빠 컵, 아빠 컵.
나도 유리접시 하고. 내 피자 있나? 나도 유리접시,
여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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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유리접.
유리 접시에다 주라고요?
그죠, 그죠, 그죠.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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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큰 유리접.
큰 유리 접시에다가 알았어.
큰 유리접시.
이상한.
큰 유리 접시 리안 준비됐어? 빨대에다 줘? 아니면 그냥 줘? 빨대 줘요? 빨대 줄게.
난 많이 많이
빨대 줄게, 빨대. 엄청 많아. 빨대 줘?
아니
빨대 넣어줄게.
이,
자, 앉아. 태인이 우유?
이거 맞아.
많이 줘?
이만큼 줘야 되는데?
알았어. 리안이만큼 줄게. 근데
태이 뭐야?
응, 이거 태인이.
이거 내 거야?
그거는 리안이 거.
치워.
리안이가 안 줬어.
도, 이만큼,
응, 그만큼.
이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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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큼 주라고.
응. 보여줄게. 알았어. 보여줄게. 궁금해?
응.
얼마나 주는지? <laughs> 이만큼 똑같지?
우와,
리안이가 많이 주라고 해서. 아빠는 리안이 더 많이 주고 싶어.
팬이네.
자, 태인이.
따고, 따고,
이거 뭐 넘겨. 그 태인이 거.
응,
리안이는 멋진 컵에다가 줬잖아.
주,
어디다가 줬으면 좋겠어? 야, 태인이한테 왜? 아유, 리안이 뭐가 속상했구나. 하나. 따란 따란 딴 따란 따란. 어디다 줄까?
이만큼,
여기다가.
나는 많이 좋아.
그래.
이만큼.
알았어. 줘. 리안이. 도도도도도도도. 자.
내 키야?
응. 어쩌.
까만 꽃동인 것 같아.
괜찮아 그거는. 아빠 먹는다. 밥 봐라. 음. 음. 태인이 발 내리세요?
까먹은 거 세균이야?
아니?
왜?
리안이 천천히 먹으라고 아빠가 띄어놨어. 뭐 줘? 뭐 줘? 구슬? 구슬 누구 거야, 태인아? 태인이 구슬 줘도 돼?
나 구두야.
응. 누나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대. 태인, 기다려주자. 누나가 마음의 준비가 되면 줄 거야.
안. 나 구두도
소리가 안 나는데 아직 안 떨어지지 않았어?
떨어졌어.
떨어지면 또그르르 소리가 났지 않았을까? 봐라, 이제 떨어졌다.
어? 설마? 우리 구두이 너무 구해. 구슬이가 너무 크게 걸렸어.
그랬구나. 넝쿨에 걸렸어? 리안이 밥 다 먹었어요?
구슬 너무.
리안이 구슬 말고 밥 다 먹었어요?
아빠. 우리 다.